마지막 일 점입니다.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줄 수 없이 마지막 일 점.
요번에 한 번만 진짜 집중, 집중 딱 한 번씩만.
자, 마지막 매치
우리 집중 딱 한 번만.
위치가 지금 셋이 모여 있어.
가만히 여기 오케이, 그럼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돼. 봐봐.
가만히.
아니, 진호가 여기 있고 용진이가
진지게 했었어야 됐어요, 그렇죠?
자, 가자.
서브 들어갑니다. 이용진, 이수근. 서브 들어갑니다. 이용진, 이수근, 이용진, 이수근.
야! 이렇게 어이없이. 아이고.
살리려고.
우리 네얼간이 팀은 이게 안타깝게 진 게 아니고 저런 작전 회의를 영 점부터 했었으면 무조건 이겼다고.
네. 처음부터 했었어야지. 예, 십오 대 십사로 김요한 승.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김요한의 승입니다.
김요한 승.
재밌다.
자, 그럼 전복은 자, 전복 우리 김요한 선수 갖다 줘요.
감사합니다. 오.
싱싱한 거예요.
오, 오. 싱싱하다.
저 잘 싸, 저 잘 싸. 졌지만 잘 싸웠다.
젖잘싸 같은 소리 하네.
저 잘 싸!
요한 씨가 나온 김에 우리 또 벌칙 정해주고 가세요.
그럼.
그래요.
네, 저기 있어요.
일단 벌칙 누가 받을지.
자, 갑시다. 수저부터 뽑읍시다.
자, 누가 벌칙을 받을지 김요한 선수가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구예요?
오!
자, 누구예요?
오!
누구예요? 정혁!
오케이.
야, 하늘이.
제가 맞는 게 맞어요.
자, 이거 가시죠.
제가 잘 못해가지고. 네.
아, 근데 댓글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엉덩이 스파이크를 보고 싶다고.
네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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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없어요.
다
엉스, 엉스.
자,
엉스 난리 났습니다.
엉덩이 스파이크, 엉덩이 스파이크.
그래, 한번 맞아볼게요.
좋아.
야, 야, 섹시하다. 약간 저 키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가시죠.
이거 천 명 넘어갑니다.
와, 시청자 천, 천 명.
나 이거 시청자, 예, 좋습니다.
넘어갑니다. 천 명.
혁아 예능이야. 살살 때려줘 살살.
야.
혁아 살살 살살.
야, 쭉쭉 올라간다. 쭉쭉 올라가.
혁아 쭉쭉 올라간다. 천 명 된다.
야, 애플립이다.
혁아
갑니다, 그러면.
자, 갑니다. 김요한. 하나, 둘, 아! 하나, 둘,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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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복, 전복 다 날라갔어. 야! 전복, 전복 다 날라갔어. 전복.
전복됐어. 전복됐다.
전복 됐어.
전복이
야, 전복, 전복됐다.
전복됐어.
이런 걸 보고 전복됐다.
전복이 전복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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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엉덩이와 맞고 전복.
한번 볶아주세요.
볶아줄게.
어, 오늘 짝꿍댕이 됐어요.
야.
자, 우리 하여튼.